안녕하십니까. 저 강영훈은 군대 제대 후 하면 된다는 신념 아래 이곳 충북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30여 년의 세월이 훌쩍 지났습니다. 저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많은 봉사활동에도 참여를 하였고 여러 사회단체에서도 지금껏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하여 권리당원으로서 대의원과 금왕협의회장을 거쳐 증평, 진천, 음성, 중부 3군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으로도 활동하면서 지역사회의 어려움과 발전 방향에 대한 것을 많이 듣고 보고 배웠습니다. 저는 지역 주민을 진실된 마음으로 받들고 하시는 말씀 귀담아들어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내년 21년 6월 1일 지방선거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페북과 강영훈TV 유튜브 방송 등 SNS를 통하여 참 일꾼으로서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평가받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일꾼 강영훈, 일을 잘하는 강영훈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며 늘 건강하시고 코로나가 없는 행복 가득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강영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네, 여기는 금왕의 저희 지역구 무극시장 금빛마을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장날이 아니면 이렇게 형안이 이런 지금 현실이 이렇게 재래시장은 이렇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금왕에는 터미널이 우리 전통시장 바로 옆에 있다가 천 건너서 있다 보니까 그나마 그것도 재래시장이 살 수 있는 방법이 참 각구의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어려운 게 무극시장을 포함해서 전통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장날을 포함해서 평상시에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저희 금왕 무극시장 금빛마을이 한층 더 전통시장으로서 자리도 잡고 좋은 상권이 형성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랑 한번 시장 한번 둘러보시죠. 네, 이곳은 우리 무극시장 금빛마을, 장날이면 여기가 헬로 번화가라고 하죠.
저는 모르겠어요.
아, 괜찮아요. <laughs> 오래간만에 왔네. <laughs> 이제 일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 모르죠. 나도 어저께 왔으니까.
괜찮아, 이제?
아, 예?
몸은 어때?
아, 지금 몸이 좀 아파갖고, 지금. 좀 아파갖고, 떡이를 못하는, 떡이 안 졸업했는데 또 떡집 또 오라고 자꾸 사장님이 온 거죠.
어디 갔어, 이 사장님은? 배달. 그래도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 코로나라도.
코로나도 되니까 사람이 있지.
그래도 여기는 좀 되는 것 같아.
안 되는 장사 안 되는 문도 좀 많아요.
많이 좀 이제 다들 어려우니까 와서 좀,
코로나 때문에 큰일 났어.
예, 어려운 시점이니까 와서 좀 많이 도와줘.
어려워.
그죠? 수고하고.
아, 손님 예.
이상호 좀 많이 도와줘. <laughs> 여기 떡집 사장님을 도와줘야지.
아, 이상은 많이.
그리고 오래 있으면 다 유권자인데. 네, 이게 전통시장, 재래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없다 보니까 다음 장날에 다시 한번 와서 우리 지역이 어떻게 변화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야 되는지를 한번 곰곰이 검토하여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출마할 지역구 금왕 생극 감곡 중에 생극으로 이동하겠는데요. 생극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앞으로 제가 목적이 있다면 금왕 생극 감곡 3개 읍면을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일단 생극에는 저희 음성군의 파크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랑 한번 가시죠. 저희 음성군 파크 골프장입니다. 생극면 응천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려가시면 보시겠지만 잔디 관리는 참 잘 돼 있습니다. 다른 지역 어느 파크 골프장보다 잔디 관리는 잘 돼 있지만 응천이다 보니까 여름에 장마가 왔을 경우 혹시 넘칠 위험이 있다는 거, 그거 말고는 참 힐링이 되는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성군 씨름협회장입니다. 내년에 군의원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예. 앞에서 있지 말고. 여기만 갖고 온 거 아니죠? 네. 여기서 이것도 이렇게 뽑던데. 예. 저도 예전에 지역위원회 돌아다니면서 증평에서 한번 쳐보고 오늘 다시 두 번째로 한 홀만 쳐봤습니다. 참 골프하고 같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경험자한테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라고 움츠려 있지 마시고 이렇게 지역 주변에 와서 이런 데 오셔서 운동도 하시고 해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